예, 예.
뭐냐면 이 부정선거가 왜 시작됐냐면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보수 극우 유튜버들 총선 직전까지 우리가 완승한다 그랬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나가지고 슈퍼챗 쏘고 동접자 늘어나고 구독자 늘어나고 난리 났단 말이야.
그렇지. 네, 네.
근데 딱 뚜껑 깠더니 박살이 났어요.
네.
그때 역대 가장 큰 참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 다 빠지지.
그렇지.
그때 요 사람들을 잡아올 수 있는 게 이거 부정선거입니다 라고 한 거야.
아, 외부에서 찾아야지 그런 거. 네.
그 유튜버가 한 거야, 유튜버가. 그러니까 그 당시 선거의 총책임자 당대표였던 황교안, 내 책임이 아니었어? <laughs> 부정선거였어?
올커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정치권하고 유튜버가 딱 그렇게 만나게 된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여기에
네.
예.
기독교까지 엮이기가 너무 좋은 게 뭔가 선악구조잖아요.
그렇죠.
부정선거 그러면 부정선거는 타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가상의 적을 만들어놔야 훨씬 결집이 빠르고 돈도 많이 내고 전광훈 목사가 좋아하는 헌금하는 시간도 더 길어지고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아하. 네.
아이, 고맙습니다.
예.